엑셀VBA. 네, 이 시간에는 사용자 정의 폼에 스핀 단추를 사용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서는 어, 신규 회원을 등록하는 그 회원 일지를 작성하는 시트를 살짝 구현해 본 예, 문서인데요. 보겠습니다. 이 등록 버튼을 누르게 되면 미리 작성한 이 user form이 뜨고요. 여기에 성명과 그 회원이 가입한 날짜를 적게 되면 그 날짜가 그대로 이 시트에 들어가게 되는 네, 그런 어, 문서입니다. 등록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에, 신규 등록한 회원이 이 일지에 등록이 됐죠. 자, 이 코딩 내용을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만든 user form에는요, txt 성명이라는 텍스트 박스와 txt 날짜라는 텍스트 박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command button 원이라는 버튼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소스는 command button 원을 클릭했을 때 실행되어져야 될 내용이에요. 자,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명령문은 어, 에이원 셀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끝까지 내려가서 그 다음 셀을 선택해라. 그러니까 에이원 셀에서 아래쪽으로 끝까지 내려가서 그 다음 셀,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에이사 셀이 되겠네요. 그래서 에이사 셀을 선택해라 라는 게 되겠습니다. 이게 어디 회원이 몇 명까지 있을지 모르니까 지금 끝까지 간 거죠. 예, 그 다음에 그러면 에이사 셀을 선택했으니까 이 에이사 셀이 active 셀이 되겠죠. 그 active 셀의 값은 뭐라고 집어넣을 거냐면 이 txt 성명이라는 이 텍스트 박스에 있는 value 값, 여기에 입력된 값을 넣어라가 되겠죠. 그 다음 명령어는, 명령문은 active 셀의 offset, 그러니까 현재 active 셀의 오른쪽 셀, 아, 뭐 이건 나중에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 셀에다가는 텍스트 날짜, 예, 텍스트 날짜라는 이 텍스트 박스에 있는 값을 집어넣어라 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실제적으로 한번 오늘 아, 학습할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십시오. 등록 버튼 누르게 되면 이 user form이 열렸고요. 내가 넣고자 하는 예, 회원들 정보를 집어넣고 등록하시면 됩니다. 근데 기왕이면 이 user form이 열릴 때 성명과 날짜를 다 입력하지 말고, 뭐 성명은 그냥 입력하더라도 등록 일자는 자동으로 오늘 날짜가 뜨게 하면 안 될까요? 네, 자동으로 오늘 날짜 뜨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에, user form이 열릴 때 아예 빈칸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늘 날짜를 세팅을 해주겠다는 거죠. 예, 이 부분에 주목하십시오. user form이 처음 열릴 때부터 어떤 값을 가지게 하고 싶어요. user form이 처음 열릴 때부터. 예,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어, user form에, user form에 initialize 라고 하는 이벤트를 하나 만들어 놓으십시오. 예, user form의 initialize, 예, user form 클릭은 이건 뭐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예, 유, user form의 initialize 라고 하는 procedure가 하나 만들어지죠. 이게 용도가 뭐냐면 그 user form이 열리게 되면 열릴 때 초기, 그러니까 열리면서 바로 실행되어져야 될 내용들을 여기다가 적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user form의 요 날짜에 오늘 날짜만 세팅되게 해주면 되니까 요 initialize에다가 오늘 날짜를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요 text box의 이름이 txt 날짜였죠? 그러니까 txt 날짜 value를 오늘 날짜로, 그러니까 데이트로 해라. 예, 이렇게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볼까요? 등록 버튼 눌러보서 예, 예, user form을 한번 call 해보면 이렇게 오늘 날짜가 세팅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라고 입력을 하고 등록하게 되면 바로 그 다음 셀에다가 오늘 날짜로 이렇게 입력이 되겠죠. 자, 이렇게 initialize라고 하는 procedure를 이용을 하게 되면 예, user form에 나오게 되는 초기 값을 세팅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거 봅시다. 내가 여기에다가 날짜를 입력을 할 건데요. 다다다라는 사람이 새로 등록을 하고 날짜를 입력을 할 건데 이 사람은 사실은 어제 등록한 사람이에요. 그럼 여기에 커서를 놓고 이렇게 오 이렇게 바꿔서 등록해야 되겠죠. 뭐 날짜도 어 이거 지난달에 한 사람인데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일일이 이렇게 바꿔서 커서를 바꿔서 하기가 좀 귀찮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spin button을 하나 만들어 놓으려고 그래요. 뒤로 가라, 앞으로 가라 라고 하는 spin button을 만들어 놓으려고 그래요. 예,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수정해서 등록하게 되면 그 뒤에 가서 이렇게 예, 수정된 날짜로 등록되죠. 이건 뭐 문제 없죠. 자, 그러면 한번 spin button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일단 연월일 만들어야 되겠죠. 지금 현재 이걸 한꺼번에 놓고 하기는 어려우니까 연월일을 따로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뒤로 일단 그냥 빼놔 버릴까요? 예, 빼놓고 한번 등록 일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연도가 들어갈 text box 하나 만들게요. 연도가 들어갈 text box입니다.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월, 일 들어갈 text box를 이렇게 만들어 놔 보겠습니다. 연월일을 따로따로 넣어 볼게요. 이렇게 어, 얘네들 숫자가 좀, 좀 크게 할까요? 이따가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숫자의 크기를 좀 크게 해놓고 가겠습니다. 자, 연월일, 예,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한번 실행해 볼까요? 이렇게 연월일에 따로 들어가죠. 내가 여기다가 연월일을 직접 입력하게 할 거야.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연월일이 그냥 자동으로 오늘 날짜에 오늘의 올해가 몇 년도인지 몇 월인지 며칠인지 그냥 자동으로 뜨게 해볼까요? 여기도 아, 일단 이거 이름부터 좀 정리해 놓겠습니다. 이거는 텍스트, 아이고, 얘는 텍스트 년이라고 해놓을까요? 얘는 텍스트 월, txt 월, 예, 나중에 헷갈리지 않게 얘는 txt 일 이라고 정의를 해놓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로딩 될 때 그 값을 지정해 주는 게 이 initialize라고 하는 곳이라고 그랬죠? 예, initialize라고 하는 거. 이거 필요 없으니까 이거 지워버립시다. 이거 지워버리고, 자, 이것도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텍스트 날짜 없어졌으니까 음, 지워버리고, 자, 보겠습니다. 오늘의 연도, 오늘의 연도를 이렇게 놓을까요? 와이와이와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 놓고, 예, 와이와이라는 변수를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올해 연도를 한번 넣어볼까요? 올해는 현재 예, 해는 이거다. 뭐 이렇게 넣어볼까요? 예, 월은 두 자리만 해볼게요. 뭐, 온, 지금 현재에, 아, 지금 현재에는 몇 월 달이냐? 이거죠. 날짜. 지금 현재는 며칠이냐? 이렇게 넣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넣어놓고 지금 말했던 요 텍스트 박스 세 개에다가 뭐 현재의 연월일 집어넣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예, 텍스트 연에다가는 뭘 집어넣으면 돼요? 와이와이와이와이를 집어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텍스트 월에다가는 뭘 집어넣을까요? 엠엠 집어넣고, 텍스트 일에다가는 디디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요. 처음에 initialize, 처음에 이 폼이 로딩 될 때 볼까요? 그죠? 처음에 이렇게 들어가죠. 어. 확인되셨죠? 그러면 이제 이 마찬가지로 이 날짜를 바꾸고 싶으면, 당연히 날짜를 바꾸고 싶으면 여기다 커서를 집어넣고 이렇게 고쳐야 돼요. 그죠? 커서를 집어넣고 이렇게 고쳐야 돼요. 근데 더 불편해졌죠, 이제. 그러니까 여기다가 말했듯이 예, spin button을 하나 만들어 놓자는 거예요. 자, 그게 무슨 뭘 말하는 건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spin button 하나 생성할게요. 이겁니다. 예, spin button을 하나 요 옆에다가 슬쩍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spin button에 어떤 값을 할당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spin button에 올 수 있는 값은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어요. 여기. 예, 속성에 보시면 max, min 이라는 거 있죠. 그러니까 이 spin button 자체가 어떤 값을 가지고 있을 수 있거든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spin button이 어떤 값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값을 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최대값, 뭐 이천백이라고 할까요? 그 spin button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최소값은 뭐 이천, 뭐 이렇게 줘보겠습니다. 그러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얘는 이천에서부터 이천백까지의 값을 가지고 있게 될 것이고, 그 가지고 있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요 위에 버튼을 누르면 더하기 일, 아래 버튼을 누르면 빼기 일씩 그 값이 변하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스핀의 이름도 어, 정해줘 볼까요? 스핀은 뭐 에스피엔 년이라고 할까요? 음, 에스피엔 년이라고 해놓겠습니다. 똑같이 월, 일도 만들어 놓을 수 있겠죠. 예, 이걸 복사해서, 예, 복사해서 월에도 갖다 놓고 일에도 갖다 놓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리고 얘는 이름을 스핀 월이라고 줄게요. 스핀 월. 그리고 얘는 max 값이 얼마예요? 월이니까 십이, 미니, 미니멈 값은 일 이렇게 주면 될까요? 네, 그 다음에 일 주겠습니다. 일. 얘도 역시 이름은 스핀 일이라고 줄까요? 예, 스핀 일 이라고 주고, 얘는 max 값을 뭐라고, 다시요. 예, 다시 하겠습니다. 네, 스핀 일이라고 주고요. 예, 그 다음에 얘는 맥시멈 값을 뭐로 줘야 될까요? 삼십일 일 주면 될까요? 미니멈 값은 일 일 이렇게 주면 되겠죠. 물론 이 값 자체도요, 윤년이냐 또는 일월달이냐 이월달이냐 삼월달이냐에 따라서 여기가 뭐 삼십 일까지 오게 할 수도 있고 삼십일 일까지 또는 이십팔 일이나 이십구 일까지 오게 할 수도 있는데, 그 처리는 지금은 좀 복잡하니까, 예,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그 윤년 윤달 계산하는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그냥 똑같이, 예, 일부터 삼십 일까지라고 놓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세요. 그러면 이제 스핀에다가 어떤 값을 가, 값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는데 지금 현재는 아무런 값이 할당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값을 할당해 줘야 되겠죠. 얘도 한번 할당해 주겠습니다. 예, 스핀 연. 자, 어, 코드가 길어지니까 그냥 이 뒤에다가 이어서 할게요. 예, 스핀, 어, 알고 계십니까? 혹시 같은 줄에다가 명령어가 두 개 이상 오게 할 경우에는 이렇게 콜론 표시를 하고 집어넣을 수 있어요. 예, 콜론 표시를 하고 명령어를 하나 더 쓰게 되면 물론 모든 명령이 이렇게 한 줄에 하나씩 오는 게 정상인데 이렇게 한 줄에다가 두 개의 명령어가 오게 하고 싶으면 콜론을 쓰고 그 뒤에다가 이어서 쓰셔도 된다 라는 거. 예. 그 다음에 스핀 월은 또 똑같이 엠엠. 예, 그러니까 같은 값을 가지게 하겠다는 거죠. 예, 텍스트 박스에 있는 것과 스핀에 있는 것을 같은 값을 가지게 해놓고 싶은 거예요. 음, 이렇게 해놓고 네, 보겠습니다. 그러면 실행을 시켜 보시면요. 실행을 시켜 보시면 지금 이 텍스트 박스에도 이공이일이 들어있고요. 요 스핀에도 이공이일이 들어있어요. 이 텍스트 박스에도 팔이고요. 요 스핀에도 팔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 스핀을 기준으로 설명하자면 이 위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얘는 구가 될 거고 십이 될 거고 십일이 될 겁니다. 바뀌어 있어요. 스핀의 값은. 텍스트 박스는 안 바뀌어 있지만 예, 여기 클릭하면 하나씩 하나씩 내려올 거예요. 스핀의 값은 바뀌어 있어요. 그런데 얘는 안 바뀌어 있죠. 텍스트 박스는. 이거 연동이 되면 참 좋겠는데, 그죠? 연동시켜 볼까요? 음, 연동시켜 볼게요. 일단 세팅을 했으니까 연동시키는 거 어떻게 합니까? 얘를 클릭하게 되면 얘를 클릭하게 되면 이 값은 당연히 바뀌지만 요 텍스트 박스까지 바뀌게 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이걸 클릭했을 때에 변동된, 그러니까 이 값이 바뀔 때에 실행되어질 procedure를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서 더블 클릭 하면 에스피엔 연이 바뀌었을 때 무슨 짓을 할 건데 라는 거 여기다 쓸 수 있게끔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다 쓰면 되죠. 뭐 티엑스티의 연도의 value를 value, value는 안 써도 상관없지만 예, value를 뭘로요? 에스피엔의 뭘로요? 에스피엔의 년의 value로. 맞습니까? 그러면 얘가 바뀌게 되면 얘 값이 바뀐 거, 요 클릭하면 바뀌었잖아요. 그 바뀐 그 값 자체가 예, 여기 티엑스티에도 그대로 들어가겠죠. 그죠? 어, 어, 확인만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이 텍스트 박스도 이공이일, 그 다음에 요 스핀에도 이공이일이 들어있을 텐데 클릭해보면 예, 스핀 값이 바뀌면서 똑같이 스핀 값이 바뀌는 대로 예, 요 텍스트 박스의 값도 바뀌게 해놨으니까 여기서 바뀌면 바뀌는 대로 이렇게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똑같은 방법으로 연과 월도 해놓을 수 있겠습니다. 네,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스핀 월, 이 스핀 월 어디 갔어요? 예, 요 스핀 월을 클릭하게 되면, 예, 스핀 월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스핀 월에 있는 값이 텍스트 월로, 그 다음에 스핀 일을 클릭하게 되면 이 스핀 일에 있는 값이 텍스트 일의 값으로 이렇게 복사가 되게 그대로 예, 연결시켜 놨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예, 내렸다 올렸다 이게 연월일도 다 가능해지겠죠. 그렇죠? 물론 얘는 일부터 십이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월은 아무리 올려도 예, 십이 이상으로는 올라가지 않겠죠. 밑에 쪽으로도 당연히 일 미터는 안 내려갈 거고, 네, 이렇게 범위를 만들어 놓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입력한 걸 여기다 넣어야 되겠죠. 예, 넣어야 되겠죠. 넣는 게 아까 어디 있었습니까? 여기에 있었죠. 근데 아까 이제 예, 뭐 성명은 그대로 성명에 입력한 대로 넣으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날짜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날짜가 연월일이 지금 달라져 있잖아요. 지금은 텍스트 날짜 없애버렸으니까 어떻게 하겠어? 할 수 없죠. 그러니까 텍스트의 연과 텍스트의 연과 그 다음에 ampersand, ampersand가 뭐예요? 연결시키는 거죠. 어, 텍스트의 월과 그 다음에 ampersand 텍스트의 뭐를 일을 이렇게 이어서 집어넣어라 하면 되겠죠. 물론 여기서 그냥 이렇게 집어넣을 수, 집어넣게 되면 뭐 그냥 보시면 어떻게 들어가나 보십시오. 그냥 집어넣게 되면 그냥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죠? 집어넣으면 그대로 들어가게 돼요. 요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좀, 예, 예, 이거를 좀 요 사이에다가 연월일처럼 이렇게 는, 는, 는 들어가게 하려면 어떻게 하죠? ampersand 하고 여기에 중간에 하나를 이렇게 껴놔주면 되겠죠? 여기도 ampersand 하고 중간에 하나를 어, ampersand 하고 중간에 하나를 이렇게 껴놔주면 되겠죠. 그렇죠? 네. 혹시 여러분들 이렇게 한 줄에 한 줄의 명령어가 이렇게 길어질 경우 어, 나중에 헷갈리잖아요. 요 밑으로 가게 하고 싶어요 하면 이렇게 밑에서요 한 칸에 띄고 언더바 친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놓으면 이건 이제 한, 한 명령어가 됩니다. 한 명령문. 여기서는 한 줄에 두 개의 명령문을 쓸 땐 콜론 할 수 있는 것처럼 명령문이 길어서 두 줄로 내려가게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위에 줄에다가 언더바 쳐놓으면 이게 계속 이어졌다 라는 뜻이 됩니다. 해볼까요? 예, 등록 여기다가 뭐 하하하 치고 등록 하게 되면 이렇게 들어간 거 볼 수 있죠. 네, 오늘은 이런 스핀 버튼을 이용해서 예, 텍스트 박스에 입력되어진 숫자들을 이렇게 마우스를 이용해서 증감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